최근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북한과 러시아가 긴밀하게 협력하며 한반도에도 전쟁이 나는 게 아닌가 하는 불안이 드리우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북한이 러시아에 포탄을 제공하는 대가로 미사일 기술 등 최신 군사 기술을 공여받다 보니 이런 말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발전시킨 무기가 결국 남쪽을 향하는 게 아닌가 하는 불안이 한반도에 드리운 가운데 한국에서는 자체 핵무장론이 대두되는 중입니다. 과거의 외국인들은 한국을 일본에 밀리는 이류국가로 보거나 아예 이름조차 들어보지 못해 한국이 핵무기를 가진다는 상상조차 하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국제적 위상이 상승하며 유명해지고 북한과의 관계도 BBC나 CNN 등 유명 외신을 통해 자주 보도되어 이제는 한국을 모르는 이들은 거의 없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 외국의 군사 전문가를 통해서나 밀리터리 커뮤니티 등에서 한국의 핵무장 가능성이 제시되기도 하는데요. 그들은 입을 모아 한국이 핵무기를 만들려고 마음먹는 것이 문제일 뿐 하고자 하면 언제든 가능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레딧 등 외국 커뮤니티에선 한국이 핵무장을 시작하면 핵무기를 만들기까지 얼마나 걸릴까 라는 질문에 2달이나 석 달, 넉 달 등 다양한 답변이 달렸지만 대체로 6개월을 넘기진 않았고 빠른 경우 한 달 안쪽으로 보는 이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한국이 핵을 가지게 될 경우 한국의 군사력 순위는 세계 5위 안쪽으로 조정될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그러면서 이번 기회에 한국이 핵을 가지려 시도할 수도 있는데 미국이 막기 어려울 수 있다 라고 예상하기도 합니다. 기술은 이미 충분하고 명분만 갖춰지면 되는데 이번 북한과 러시아의 군사협력이 그 명분이 될 수 있다는 말이지요. 그리고 북한이 러시아로부터 받은 위협적인 기술로부터 자국을 보호하기 위해 핵을 가지려 한다면 명분상 막기 어려운 부분이 있기도 합니다. 실제로 군사 전문가 최기일 교수에 따르면 한국의 핵물리학 기술은 이미 군사력 순위 최정상의 영국, 러시아, 중국에 버금가는 수준으로 언제든 시작만 한다면 2달 내로 핵무기 실전 배치가 가능한 수준이라고 합니다. 최 교수는 전 국방대학 교수이자 청와대 국비안보실 행정관 등을 지낸 군사와 방위산업의 최고 수준 전문가이다 보니 그의 이런 단어는 세계의 전문가들이 공유하는 기정사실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과 북한은 오래전부터 한국의 핵무장 가능성에 대해 경기를 일으킬 정도로 두려워하고 있는데요. 사실 어이없는 소리긴 합니다. 한국이 자기네 속국도 아니고 뻔뻔한 내정 간섭이지요. 그렇지만 두려워하는 것은 사실이라 지금보다 훨씬 기술이 부족한 1970년대 박정희 정부 때 한국이 핵을 개발할 낌새를 보이자 북한, 중국, 소련과의 마찰을 경계했던 미국이 대통령을 말리기도 했습니다.
이는 전 주한 미국 대사이자 전 CIA 한국 지부 총책임자였던 도널드 그레그가 한국 신문사와의 인터뷰에서 밝힌 내용으로 미국이 한국의 핵무장을 두려워하여 박정희 대통령을 말린 사연을 전하며 한국의 핵무장을 막기 위해 미국이 한국에 대한 어떤 공격에도 반드시 보호할 것임을 강하게 재확인해 주었다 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니 그때보다 훨씬 기술이 발전한 지금에 와서 한국의 핵무장은 명분만 되면 2달, 짧으면 한 달 이내로도 완성되어 평양과 베이징을 겨눌 수 있는 위협적인 비장의 카드가 되었습니다. 북한은 말할 것도 없이 중국과 러시아, 미국까지 두려워하는 최종 병기인 셈이지요. 최근 중국이 자국에 파견된 북한 노동자를 돌려보내고 김정은과 시진핑이 걸은 해변의 동상을 철거하며 북한을 견제하고 있는데요. 이는 북러 간 협력을 견제하는 의미인 동시에 북한의 한국을 지나치게 자극하지 말라는 경고로 보기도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 11일 핵협의그룹에서 바이든 대통령과 재래식 전력뿐 아니라 핵전력까지 포함하여 한미 간 군사동맹을 강화한 워싱턴 선언을 포함한 공동성명을 채택했습니다만 이것으로도 한국의 핵무장 여론을 불식시킬 수는 없었습니다. 한국에선 이미 여당 주도로 핵무장 필요성에 관한 국회 토론회가 열려 국회 국방위원장 등이 참여하기도 했지요. 심지어 핵무기 개발을 위한 법을 만들려는 논의까지 되는 상황입니다. 단순히 여론이 아닌 국회에서까지 논의된다는 것은 언제든 실현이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충분한 상황으로 볼 수 있지요. 이렇다 보니 북한은 러시아에게 기술을 받으면서도 한국의 핵무장을 두려워하고 중국은 한국이 북한을 명분 삼아 핵을 가지게 되지 않을까 노심초사하며 북한에게 적당히 하라고 압박하는 중입니다. 그런데 핵은 사실 개발하는 것도 문제지만 개발하고 나서도 발사할 수단이 여의찮아 활용하기 힘든 경우가 있는 까다로운 무기인데요. 폭격기에 핵폭탄을 싣고 적국 한복판까지 날아가 폭탄을 떨어뜨리는 것은 70년 전에나 가능했고 지금은 촘촘한 방공망으로 인해 거의 불가능하지요. 그러니 핵을 가졌다면 핵을 쏘아낼 미사일도 있어야 합니다. 핵을 가진 국가들은 하나같이 뛰어난 미사일 기술도 보유하고 있는 이유가 이것이고, 북한이 핵 개발을 하면서 끊임없이 미사일을 발사하는 이유도 핵폭탄만 가지고 있고 미사일이 없으면 무용지물이기 때문이지요. 그런 면에서 한국은 이미 핵무기를 활용할 준비가 되어 있는 국가입니다. 한국은 현무, 천궁, 비궁 등 다양한 체계와 비거리를 지닌 미사일 무기를 자체 연구 개발하고 완성하여 실전 배치까지 끝냈습니다. 특히 현무3C는 사거리 추정치가 1500km에 달해 베이징을 넘어 러시아까지 너끈히 사거리가 닿는 강력한 순항 미사일인데요. 개발 중인 현무3D는 추정 사거리가 무려 3000km에 달하고 이미 ICBM 기술을 상당히 갖추었고 SLBM 기술의 핵심인 수중 발사 기술 콜드 런칭도 확보해 놓았습니다.
즉, 한국은 핵무기를 개발하는 데 성공한다면 따로 미사일을 만들 필요 없이 이미 가진 미사일에 핵만 달면 되는 상황입니다. 핵무기만으로도 무서운데 미사일까지 있으니 중국이 뻔뻔하게 자기네 나라도 아닌 한국의 핵무장에 이리저리 토를 다는 게 어찌 보면 이해가 가긴 합니다. 이해가 간다고 해서 중국의 어이없는 행태를 용서해 줄 수 있는 건 아니지만요. 그리고 최근 해외 커뮤니티에서 한국 핵무기 보유에 대한 외국인들의 다양한 반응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그럼 지금부터 한국 핵무기 보유에 대해서 외국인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이 과연 허락해줄까? 러시아 핑계대도 힘들 것 같은데. 한국은 핵무장을 못하지. 북한은 그거 했다가 나라 망했는데. 가능하다면? 그러면 대박이긴 해도 지금으로서는 어렵다고 봐야 될 것 같다. 한국이 핵무기를 만든다면 북한처럼 만들어줘야 돼. 한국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일본도 만들 게 뻔한데 절대 허용해줘서는 안 되지. 북한만으로도 감당이 안 되는데 남한까지? 어림도 없어. 명분이 문제지 만들기만 한다면야 석 달 안에 만들지. 쟤네는 이미 대륙간 탄도미사일도 만들 수 있잖아. 거기에 그냥 핵만 달면 되는데? 석 달이 아니라 한 달만 해도 가능하지. 한국은 방산 기술로는 세계 최상위권 국가니까. 이미 원자력 발전소도 있으니까 우라늄 확보도 쉬울걸. 핵을 만드는 것도 만드는 건데 한국은 미사일 기술이 엄청나서 그게 더 무서울 것 같다. 현무 미사일에 핵 달면 그게 ICBM 아닌가. 이미 한국은 SLBM 기술도 확보한 상태라 핵만 있으면 바로 핵억제력 확보가 되지. 수중에서 미사일 쏘는 콜드 런칭 기술은 최고 난이도 기술인데 그걸 이미 가지고 있다면 핵은 더 이상 문제가 아니야. 원래 당연히 가질 수 있는 기술을 명분 때문에 못 가지던 거니까 이번에 북한과 러시아 핑계만 잘 되면 진짜 개발 가능할 듯하네. 중국은 당연히 난리 날 테지만 한국이 알바는 아니지. 미국하고만 딜하면 중국이 뭐라든 그게 알바인가. 이번에 북한이 진짜 어리석은 게 그걸 빌미로 한국이 핵을 가질 수도 있다는 거야. 핵을 가지고 있어도 미사일의 재진입 기술을 가지고 있어야 적들에게 쏠 수 있는데 한국이 그 기술을 이미 가지고 있다는 사실은 큰 장점이야. 한국은 뛰어난 물리학자들을 여럿 보유한 국가야. 그런 국가에게 핵은 순전히 명분 싸움일 뿐 이미 원한다면 언제든 가질 수 있어. 신이시여, 한국에게 핵까지 쥐어준다면 어떻게 해야 한단 말입니까? 거지 국가인 북한조차 핵무기를 10기가량 가질 수 있는데 한국 정도면 아예 중국을 핵으로 덮어버릴 수 있을걸. 미사일 사거리 제한일 풀리자마자 사거리 1500km짜리 미사일을 떡하니 내놓은 국가야.
미국까지 닿을 미사일도 아마 있을 텐데. 지금 한국도 유럽 한복판에 갖다 놓으면 군사 대국인데 핵까지 가지면 적어도 세계 군사력 순위 3위 안에는 올려야 할 거야. 독일과 프랑스가 NATO에 기대느라 군사력이 빌빌대고 있으니 한국을 유럽에 가져다 놓으면 그들이 최강국이야. 쟤네는 아시아 최대 규모의 기갑사단을 운용하는 국가라고. 전차 포탄조차 핵으로 바뀔 거야. 한국은 3,000톤 급의 잠수함을 여럿 보유 중이야. 애초에 그것들은 만들 때부터 SLBM을 달 수 있게 만들어졌어. 동해에 숨은 잠수함이 SLBM을 발사한다면 표적 국가들은 그냥 앉아서 핵폭발을 맞아야 해. 베이징은 한국의 핵미사일을 막을 기술이 없어. 그들의 방공망으로 미사일을 막는다? 자기들도 어림없는 소리라고 할걸. 한국이 핵을 가진다면 북한은 그냥 기도해야지. 김정은이 교회에 나오는 코미디를 볼 수도 있을걸.